안녕하세요. 가수 겸 바다 프로낚시 선수 정효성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갈치낚시 왔습니다. 여수 소호항 아파치 피싱, 아파치 피싱, 아파치 피싱 많이 응원 좀 해주시고 우리 저 정선장님 한번 만나뵙겠습니다.
야, 앞에서 그러면 찍히냐?
정선장님, 자, 오늘 어제 조황이 어떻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좋았습니다.
좋았지요?
네.
갈치 씨알은 어땠어요?
어, 삼 지에서 이 지에서부터 삼 지까지 잡혀요.
와, 마리수는요?
마리수는 뭐, 보통 요즘 조황이 한 사십 수 정도면은 평균 조황이 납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이야, 그러면 오늘 조황은 기대를 해도 되겠습니까?
오늘 백도로 가니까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야, 백도로 가지요.
예, 예.
야, 우리 팬님들 오늘 백도로 갑니다. 제주도 바로 옆인데요. 백도로 가서 좋은 영상, 씨알 굵은 갈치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이 배는 우리 저 정선장님, 아, 사장님이신데 여수 수호, 소호항 아파치 피싱입니다. 자, 전화번호 제가 다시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아파치 피싱, 예, 네이버에 아파치 피싱 바로 밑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많이 좀 출조 좀 해주세요. 마-, 이 배가 다른 배는 한 이십 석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배는 십육 석으로 줄여가지고 아주 간격이 넓습니다. 많이 좀 전화 좀 해주시고 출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조금 후에, 자, 우리 조사님들, 이야, 많이 오셨죠? 자, 오늘 열세 몰, 열네 몰 조황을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자, 바다 프로선수 정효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보세요. 고맙습니다. 네네.